여기는 장흥 정남진 오후 편백숲 우드랜드. 여기가 하늘길도 예쁘고 편백숲 그리고 황토 맨발 걷기도 잘 되어 있어서 여기 와봤습니다. 들어가 봅니다. 출발! 우드랜드 일단 시작과 동시에 데크길 걸어갑니다. 정말 많이 걸으면 한 시간 반도 소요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오늘 뭐 컨디션에 맞게 데크길, 하늘길, 또 편백나무 숲길, 그리고 황토 맨발 걷기까지. 지금은 해가 실 빠지는 네 시에 왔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흐립니다. 흐린 날 다행히 햇빛은 없고 비가 잠시 전에 소나기가 왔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비를 피해서 다니고 있습니다. 일단은 데크길 시작! 우드랜드 방문을 환영합니다. 아따 뭔 일이오. <laughs> 오, 좋다. 수많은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징하요. <laughs> 우드랜드 안의 피톤치드를 마음껏 느껴보세요. 오메 편백숲 겁나게 좋단게라. 여기가 보자. 이쪽으로 가면 계속 가면 데크길이고 우리 여기로 갑시다. 데크길 많이 걸어봤잖아. 우드랜드 치유의 숲 비비 에코로피아. 이쪽으로 걸어가 봅시다. 오, 좋다. 바람도 약간 불어주고 그늘이고, 아, 이게 다 편백나무라 이거지. 어, 매미소리. 아, 그늘이라서 좋고, 그리고 지금은 흐려서 햇빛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더 좋습니다. 조금 전까지도 비가 왔어요. 여기 비온 흔적, 물기가 젖어 있습니다. 바닥도. 음. 와, 편백나무. 와, 여름에는 이런 데 다녀야 돼. 그늘로, 동굴로 찾아다니면 됩니다. 오, 두 갈래 길 나와요. 어이구야. 직진이에요? 산책로로 가요? 직진? 오, 산책로 이것도 좋, 어, 이것도 좋아 보인다. 완전 그늘인데. 어둡다, 어두워. 좋은 길로 갔다가, 음, 저 빙 돌아가 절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와, 여기 지금, 와, 모기가 너무 많다, 모기가. 와, 웽웽웽웽. 어머, 웽웽웽 소리가 들리. 어머야, 지금 이 날아다니는 게 모기야, 모기. <gasps> 와, 빨리 갑시다. 지나갑시다. 모기가 너무 많아요. 아, 예쁘고 좋은데. 날씨까지 받쳐주고 너무 좋은데 지금 모기가 너무 많아. 어, 있지? 와, 뭘 뿌리는 거 차에 있는데 갖고 올걸. 아쉽다. 지금 아직 삼분의 일도 안 왔는데. 우리 여기서 갈 곳이 너무 많은데 지금 보이나요? 이거 모기가 왔다 갔다 왔다. 앞에, 앞에도 왔다 갔다. 지금 앞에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 모기야, 모기. 우와, 심하다, 심해. 여기가 오, 톱밥 산책로. 이 맨발 걸어야 되는데. 일로 가봅시다. 어, 요 맨발 걸어도 좋다. 좋겠다. 여기가 맨발 걷기인가? 숲길만 걷자. 아, 편백나무. 야, 이 전체가 다 편백. 여기 군데군데 있는 이거는 펜션. 와, 여기 펜션은 좋아요. 좋아 보입니다. 펜션 자고는 아침인, 아침에 나와서 또 산책하고. 아, 근데 여기 모기가 엄청난데. 모기가 없을까? 흑집 복청. 여기 펜션이 몇 동이 있습니다. 여기, 저기, 저쪽. 오, 저쪽도. 와, 여기도 가고 싶은데. 편백 소금집, 소금 찜질방이래요. 어, 오늘은 시간이, 여기는 계획이 없는 곳이라 우리는 동과 황토 맨발 걷기가 우선 그래서 지나갑니다. 오, 여기 전체적으로 너무 넓어. 완전 이 전체가 편백나무고 너무 잘 해놨는데요.
입장료도 뭐 삼천 원밖에 아니야. 여기 펜션 잡아놓고 며칠을 요 완전 정말 힐링 장소인데요. 찜질방도 가고 길도 길도 좋은 길 너무 많아. 치유열 길, 편백나무 숲길, 황토길, 톱밥길, <laughs> 위로의 빛구간. 이 뭔데 그냥 치유, 아, 폭포도 있나? 와, 진짜 다 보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는데. 치유의 숲, 편백 족욕탕, 족욕탕도 가고 어미오. 와, 이거 진짜 이 전체적으로 다 돌면 너무 시간 걸릴 것 같은데. 하늘 오름길, 하늘 오름,
지도가 헷갈리는데요.
하늘 오름길. 와, 난간을 계단 조심. 오, 길 진짜 여러 가지 길. 아, 밑에가 다 보인다. 아유, 다 보이네. 이야, 오, 깜짝이야. 와, 저거 다 진짜 여기 길 많고 좋은 곳. 그런데 웽웽웽웽 이 모기 때문에 최고. 모기 때문에 모기가 영 아니네. 그러고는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 와, 이거 멋지다. 멋진 곳이네. 오, 밑에가, 오, 아찔, 아찔하다. 이야, 우리 저 밑에서부터 올라왔을 낀데, 이거 진짜 너무 좋네. 아, 저기서부터 쭉쭉쭉 이렇게 이렇게. 와, 그래서 쭉쭉쭉쭉. 저거 하늘길입니다. 여기는 다 왔다. 아, 우후, 어, 이야, 아, 다, 다 내려왔어요. 하늘 오름길 다 그렇습니다. 이거는 나무 수국입니다. 나무 수국도 많아요. 와, 예쁘다, 예쁘다. 황토길. 이게 총 일 점 이 킬로미터래요. 엄청 길지. 이게 황토길 아니야? 황토 아니야? 경주랑은 좀 다르다. 아, 이거 완전 자연. 경주는 관리하잖아.
한번 보자, 한번 보자. 여기는 관리하지 않네. 조심하세요. 그래도 황토길 좀 굽습니다. 황토길입니다. 저 밑에도 씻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한 바퀴 빙 돕니다. 와, 할 거 다 해요. 하늘길도 걷고, 편백 나무숲도 걷고, 황토길도 걷고, 톱밥길도 걷고, 치유의 길도 걷고, 할 거 다 하고 갑니다. 오늘 날씨까지 너무 좋습니다. 지금도 해는 빠지지 않았지만 또 그늘이래요. 조심조심. 완전 자연 황토길. 자, 일단 족욕장에 가서 씻어야겠습니다. 족욕장이 바로 위에 있어요. 아, 서방이 저 멀리 가쁘네. 와, 진짜 많다.
이거까지인데, 이거 똑같았어요.
응? 까지나.
음, 이거는 뭐야?
먼저 도착해가 씻고 있는. 그만 발 빠르게. 아, 황토길. 아이, 이쪽 가시 찔린 거. 가.
그거
예. 우와. 아이고야. 편백나무 숲길. 치유의 숲길. 아, 걸어갑니다. 어, 너무 좋다. 시원해서 좋고, 숲길이라 좋고, 그늘이라서 좋습니다. 와, 이게 다 편백나무. 와, 어둡다 어두워. 나가는 길, 길로 <laughs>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. 오, 나름 좋아요. 이제 올라올 때는 저쪽으로 숲길 사이로 왔지만 내려가는 편안하게 다 둘러보았으니 데크길로 편안하게 걸어갑니다. 어우, 좋은데 저는 다시 또 만나고 싶습니다. <laughs>